안녕하세요. 연쇄실행마입니다. 오늘도 실행하셨나요? 네, 오늘은 여자친구 구매대행 천이백오십사만 원을 달성시키며 느낀 성과를 내는 단 한 가지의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꼭 돈이 아니더라도 음, 여러분들이 얻어내고 싶은 목표를 달성하는데 이것이 빠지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로 마인드입니다. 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라고요? 음, 과연 그럴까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인드를 쉽게 생각하고 오로지 방법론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음, 특히 돈에 관련된 이야기가 그렇긴 하겠지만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이 첫 번째로 다루는 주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마인드입니다. 어떤 강의나 코스, 책, 아니면 성공한 사람들의 유튜브를 봐도 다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어, 제가 장담할게요. 그 어떤 음, 성공한 사람들의 저서를 펼쳐봐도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음, 근데 왜 그들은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그게 진짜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그게 전부예요. 뭐 아이큐, 지능, 외모, 학벌, 지위, 저는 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마인드가 전부예요. 제가 한번 입증을 한번 해볼게요. 실제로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글인데 어, 이날이 저희 친척들이 연휴 때 모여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뭐 간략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제 친척 누나가 올해 서른한 살이 되었는데 어, 그 당시 이제 일월 말에 퇴사를 하기로 했어요. 되게 오랫동안 일했던 회사였는데 어, 퇴사를 하기로 했어요. 하고 싶은 것도 근데 없고 원하는 것도 없고 음, 꿈도 없는데 그냥 너무 일이 힘들어서 일단 퇴사를 하셨다는 거예요. 뭐 힘들면 퇴사할 수 있죠. 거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제 근데 당장 어떠한 일을 할지 몰라서 고민한다는 이야기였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구매 대행으로 돈을 벌고 있을 때라서 제가 이야기를 했죠. 어, 누나, 그러면 내가 사업 가르칠 테니까 어, 내가 하는 한번 사업 배워볼래? 그랬더니 누나는 이렇게 답합니다. 아, 나는 사업 같은 거 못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저는 다시 이야기를 했어요. 누나, 내 주변에 어, 사오십, 사십 대, 오십 대에 퇴사하시고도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뭐 아이 셋 키우시면서 하시는 워킹맘도 있는데 누나가 왜 못해? 할 수 있어. 어, 내가 있잖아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다시 돌아오는 말이 뭐였냐면, 아, 아니야, 사업은 나랑 안 맞아. 아, 나 뭐 해야 되냐? 이러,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야기했어요. 어, 누나 어려워할 수 있는 거 내가 다 이해하는데 진짜 어렵지 않아. 음, 꾸준히 기초부터 다지면 누나 월급 정도는 내가 벌게 해줄 수 있어. 내가 알려줄게. 해보자 라고 했어요. 제가 그때 중국 구매 대행으로 순이익이 한 삼백오십만 원 넘고 있을 때라 누나 월급이 그때 삼백만 원이었나? 한 딱 그 정도라고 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 돌아오는 답변은 변하지 않았어. 어, 근데 이제 이 당시에 제 여자친구는 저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아, 남자친구도 해내서 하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요. 그렇게 여자친구는 몇 개월 뒤에 어, 저에게 배워서 매출 천이백오십사만 원 이상을 달성하게 되었죠. 음, 그럼 제 친척 누나는 오 개월이 지난 지금 유월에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음, 아직도 방황 중입니다. 어, 여러분 진짜 이 사례에서 보셨듯이 마인드가 전부예요. 음, 자신의 한계를 긋는 행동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벼룩, 혹시 벼룩 실험 이야기 아시나요? 벼룩은 삼십 센티미터를 뛰어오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벼룩을 그 십 센티미터 컵에 어, 가두고 냅두었더니 벼룩은 십 센티미터 천장에 이제 계속 부딪히게 된다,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유리컵을 다시 걷어냈는데 벼룩이 십 센티미터까지밖에 못 뛰었다고 합니다. 원래 삼십 센티미터를 뛸 수 있는 곤충이었는데 십 센티미터밖에 못 뛰었다고 해요. 저는 이제 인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자신의 무의식 속에서, 자신의 혹은 의식 속에서 여러분 스스로의 한계를 그어놓는다면 정확히 그만큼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정확히 그것만큼. 그러니까, 음, 여러분 모두가 실제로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를 지니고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어떤 누구라도. 그러니까 스스로의 한계를 절대 절대 긋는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나이가 아니면 내 학벌이 아니면 내 지능이 아니면 나는 컴퓨터를 잘 다룰 줄 몰라서 등등 저는 다 안 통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말하는 그 변명을 한번 인터넷에 그대로 그 키워드를 작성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그것을 뚫어낸 사람이 저는 무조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유튜브만 봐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고 그리고 여러분이 꼭 돈 버는 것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목표가 있다면 꼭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쟁취하세요. 음, 오늘은 이렇게 마인드가 전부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제 실제 주변 사례를 들어서 한번 공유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이건 제 스스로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고 실제로 저도 매일 저에게 하고 있는 말인데 어, 여러분께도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 어, 여러분, 여러분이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한계는 여러분 스스로 긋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계는, 다시 한번, 한계는 여러분 마인드, 마인드가 스스로 긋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유리병에 갇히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